과, 과, 과. 이뻐라. 에용. 네나야, 네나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나 두나 세나 네나 생일 축하합니다. 네나야 생일 축하해. 늦었지만 오 맛있게 먹고 건강하게 살자. 호해 후 불어야지. 자, 맘마 먹읍시다. 맘마. 얼른 먹. 짱. 짱아. 짱이도 같이 드세요. 생일 케이크. 짱이도 얼른 먹어. 네나야 많이 먹어. 네가 좋아하는 트릿이랑 참치랑 츄르랑 다 있다. 응? 우리 하나랑 두나도 어딘가에 잘 살아있겠지? 응, 배 굶지 말고 잘 살고 있다가 우리 집에 돌아왔으면 좋겠다, 그치? 생일 축하해, 네나야. 응? 생일 축하해. 엄마가 아까 왔었는데. 까미야! 얼른 와! 까미야, 네나 생일 파티하고 있다. 얼른 들어와. 까미야, 얼른 들어와. 아이고, 니 안 오면 어쩌나 싶었다, 까미야. 아까 왔다가 내가 바로 나가가지고. 우리 까미, 네나 생일 케이크 나눠 먹자. 엄마도 주자. 옳지. 까미야, 얼른 먹어. 까미 얼른 드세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살자. 맛있게 먹어. 갑니다, 밥. 오늘 이게 누구 거다. 밥 왔습니다. 딱풀아 밥 왔네. 하겠어. 아유, 잘했어. 얼른 밥 먹어. 꼭꼭 씹어 먹어. 아유, 이뻐라.
얼른 씹어 먹어. 다 보들보들. 아우, 니는 완전 뚜리 닮았네. 얼른 밥 먹어보세요. 어디 가노? 땅콩 있나 없나 볼랬더니 안 보인다. 얼른 밥 먹어. 미안해, 얼른 먹어. 장미야, 그 니 밥 맞다. 구경하지 마. 아니야, 거기 있었어. 거기 있었어요. 내려가서 먹자. 내려가서 먹자. 어? 어? 오, 그랬죠. 아이, 그랬어. 어디 가노? 아, 깨끗하게 먹었네. 아이, 잘했어요. 자, 식사해라. 아이고, 이뻐라. 얼른 식사해. 얼른 식사하세요. 해야, 얼른 밥 먹어. 얼른 밥 먹어. 얼른 밥 먹어라. 얼른 먹어, 가서. 왜 가서 못 먹어? 이모 갈게. 얼른 밥 먹어. 얼른 드세요.